야, 야, 나 무섭, 무섭단 말이야.
뭐가 그렇게 무섭냐? <laughs> 이리 이쁘기만 한데, 에? 많이 먹어라.
형님, 역시 대단하십니다, 형님.
맞습니다, 형님.
형님 형님 소리 좀 그만해라. 나는 이제 돼지 키우는 촌부다. 저기 저기 가가지고 산발이 좀 갖고 와라. 그래, 주변 정리 좀 하자. 예, 형님. 잘 지내시나요? 나의 마드모아제. 오늘 햇살도 그대 미소만 꿈꾸군요.
저 왔습니다.
어, 종복아! <laughs> 괜히 그 놀러 와서 일만 하고 가게 생겼구나.
아니, 별 말씀을요. 더 도와드릴 건 없어요.
없다 이제.
사장님 건강은 괜찮으신 거죠?
여기 내려오셔서 많이 좋아지실
말이 교육되지 젊은 애들도 멀쩡하니 나가기 힘든 곳이네. 에이, 나쁜 놈들.
이렇게 건강하게 버텨주셔서 감사할 따름이지.
그만들 해라 그 소리는. 종복아, 저녁 먹고 가라.
전 집에 가서 먹어야죠. 저 이제 애 아빠입니다.
어? <laughs> 아, 그래야지. 내 실수했네. <laughs>
사장님.
응? 왜?
언제까지 숨어서 사실 겁니까?
숨어 사는 거 아니다. 여기가 좋아서 이러고 있는 거야.
저희 어머니는 안 보러 가실 겁니까?
내가 무슨 면목이 있어서 거기를 나타나겠나. 사업한다면서 깡패로 교육대나 끌려가고. 네, 자네 모친 볼 면목이 없네.
그건 때문이라면 그만 잊으셔도 됩니다. 우리 엄마 그런 거 신경 안 써요.
종복아, 내가 좋아하는 수필에 이런 구절이 있다. 그리워하는데도 한 번 만나고는 못 만나게 되기도 하고, 일생을 못 잊으면서도 아니 만나고 살기도 한다. 때론 말이다. 사람은 그리워하면서도 아니 만나기도 한단다. 너 아버지는 잘 계시냐? 네 육체의 아버지?